정갑윤 의원 나오셔서 찬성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울산광역시 중구 출신 한나라당 정갑윤 의원입니다. 의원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평소에 이 앞에 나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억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오게 된 이유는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최순영 의원님께서 정말 울산이 그동안의 한국 산업화 과정에서 교육에 소외된 점을 감안해서 이번에 국립대학을 만들 같으면은 제대로 된 국립대학을 만들어 달라는 우려의 반대 토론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지역 출신으로서 안 나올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울산 국립대학은 지난 이천이 년 십육 대 대통령 선거 때 한나라당은 물론 지금 현 노무현 대통령 또 이 자리를 함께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우리 권영길 선배님도 울산에 오셔서 공의 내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국립대를 건설하겠, 설립하겠다 약속을 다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 오늘날 울산의 국립대학이 절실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현재 울산의 한 해 고등학교 졸업생 수가 약 만 사천 명, 그중에 약 칠십 퍼센트가 외지로 고등교육을 받으러 갑니다. 그와 더불어 자금의 유출이 약 연간 한 오천억이 외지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통계 수치로 볼 때 울산광역시가 국민소득 약 삼만 육천 불 합니다마는 삶의 질 수준으로 따진다면 전국 십육 개 시도 가운데 거의 꼴찌 수준입니다. 이러한 것은 바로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강길부 의원께서 말씀하셨듯이 울산에 그동안에 울산이 대한민국 산업화 과정에서 공해를 마시면서 국세 납부, 국세 부담이 서울, 경기 다음으로 인구로 봐서는 제주도 다음으로 적은데도 불구하고 백십만 시민이 내는 국세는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 일 인당 담세율은 전국 어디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울산이 가장 담세율이 높습니다. 그런가 하면 공해에 그동안 시달려 왔습니다. 또한 혜택은 국립이란 용어를 단 기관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난번 우리 울산 백십만 시민이 울산 국립대를 주장할 때 우리 선배 의원님들을 비롯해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국립대를 없애야 할 판에 신설은 무슨 신설이냐. 여러분, 배고파 보지 않은 사람은 배고픔을 모릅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배고픔을 모릅니다. 정말 울산 시민은 갈구합니다. 정말 뿌리 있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또 울산에 우리나라 대기업이 다 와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대에 그 지역에 움직일 수 있는 인재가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수도권 중심으로 몰려드는 이유가 뭡니까? 교육, 문화, 예술 이러한 부분이 수도권에 인프라가 충분히 구축되어 있으니까 지방을 안 갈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동안 울산광역시 백십만 시민은 부산 지역의 부경대학, 해양대학, 심지어 안동의 안동대학까지 울산에 유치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다 온다는 게 결국 마지막 가서는 분교 설치한다고 했어요. 분교. 그래서 이제까지 참다가 분교할 바에야 안 하겠다 이래서 결국 오늘의 이런 게 국립대학 울산 과학기술대학입니다. 기술과학대학입니다. 실제 우리 존경하는 최순영 의원께서 정말 제대로 된 국립대학 만들어라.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그렇게 돼주기를 우리 백십만 시민은 정말로 갈구합니다. 지금 현재 이 시점에 우리 정부는, 교육부는 국립대학 법인화 작업을 추진하다가 반대 여론에 부딪혀 중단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울산에 설립되는 국립대학은 그냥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국립대학이 아닙니다. 초기 투자 오천억인데 오천억 중에 이천오백억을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합니다. 이천오백억을 중앙정부가 부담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 문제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 최순영 의원이 염려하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앞으로 우리 선, 존경하는 선배 의원님들께서 또 우리 충분히 토론해서 울산 국립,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울산 국립대학이 정말 백십만 울산 시민의 염원을 해소하고 또 우리 국가 산업 발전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고, 울산 시민은 이거 이렇게라도 돼주기를 희망합니다. 그동안 어렵게 교육위원회, 법사위원회 통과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특히 이 법은 재정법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공청회를 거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다 울산 시민의 바람을 해소해 주겠다고 그런 과정 다 사실 절차상의 하자도 있습니다. 뿐도 아닙니다. 저는 울산에 단 한 개 있는 종합대학 울산대학교 일회생입니다. 울산대학교 동창회장을 제가 이십몇 년 했습니다. 얼마 전에 동창회장 넘겨줬는데 그런 제가 의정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일에 앞서게 됐습니다. 저도 동문회에서 저, 저보고 욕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제가 국민의 표를 먹고 사는 사람이니 어쩔 수 없습니다. 제 심정 헤아리시고 백십만 울산 시민의 심정을 헤아려서 그동안 어렵게 어렵게 교육이 그리고 법사위 통과한 안대로 찬성에 표를 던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갑윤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